네, 안녕하세요. 서핑고조의 속보인 냉장고입니다. 이제 발표하기에 앞서 간단한 자기소개 먼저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저는 이제 iot 발표를 맡은 이창호라고 합니다.
웹 파트 발표를 맡은 김세나라고 합니다.
안드로이드 파트 발표를 맡은 황동훈입니다.
네, 이하 이제 더 자세한 역할 분담 이야기는 이제 각 파트의 이제 발표에 맞춰서 이제 들어보시면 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서핑고팀 속보인 냉장고 안드로이드 프로젝트 발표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냉장고는 없어서는 안 될 필수 가전 중에 하나입니다. 하루에도 셀 수 없을 정도로 냉장고의 문을 여닫고 보관해 재료를 꺼내거나 보관해야 될 재료를 넣어둡니다. 자주 찾게 되는 재료는 금방금방 소비되지만 그렇지 않은 재료의 경우 냉장고 구석에 박혀 방치, 방치되고 기억에서 잊혀질 무렵 다시 모습을 드러내기도 합니다. 상태가 많이 변질된 그 재료는 곧장 쓰레기통으로 향하고 맙니다. 기술이 발전에 따라서 생활에 편리를 주기 위한 제품이 많이 등장했고 스마트 냉장고 역시 그중 하나입니다. 많은 기능과 편리를 탑재했지만 그 편리한 만큼 많은 돈을 지불해야 한다는 부담이 있습니다. 냉장고 재료를 관리하는 기능을 시행 중인 서비스를 개발 전 사전조사를 진행했습니다. 각 서비스의 장단점을 참고해서 저희는 재료 상태를 참고해 재료 상태를 한눈에 확인할 수 있고 관리할 수 있으며 푸시 알림으로 냉장고에 재료가 방치되지 않도록 하고 레시피 기능을 제공해서 이것저것 확인, 확인하지 않고 오늘 식사 거리를 생각할 수 있는 서비스를 만든다는 목표를 가지고 개발에 착수했습니다. 프로젝트는 다음과 같이 진행했습니다. 정보를 수집해 어떻게 개발을 할 것인지 기획하고 화면을 설계 및 데이터베이스를 구축하고 기능을 구현한 뒤 화면 디자인을 손본 다음에 iot 프로젝트가 마무리되고 이와 연동한 작업을 진행했습니다. 그 후 피드백 과정을 거쳐 디버깅 및 고도화 작업을 진행했습니다. 개발에 사용된 툴은 다음과 같습니다. 오 초 뒤에 발표 마저 이어가도록 하겠습니다. 데이터베이스는 다음과 같이 구축되어 있습니다. 게시판을 관리하는 테이블, 그리고 냉장고 재료와 레시피 에이피아이를 연계하는 테이블, 회원 관리를 위한 테이블로 나뉘어져 있습니다. 그러면 지금부터 속보인 냉장고 앱 실험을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앱을 실행하게 되면 속부인 냉장고 로고가 잠시 비추고 로그인 화면으로 넘어가게 됩니다. 앱이 구동되면은 다음, 다음과 같이 로그인 화면이 나오게 됩니다. 이메일과 비밀번호를 입력해 로그인할 수 있습니다. 자동 로그인을 체크하면 Shared Preference를 이용해서 매번 로그인해야 하는 불편함 없이 자동으로 로그인되는 기능을 구현했습니다. 가입되어 있지 않은 소셜 아이디라도 바로 서비스를 이용할 수 있도록 소셜 로그인을 제공하고 있습니다. 기본적인 로그인 처리와 회원가입, 유효성 검사에 대한 부분은 다른 팀 내용과 중복되는 부분이고 주요 기능이 아니기 때문에 생략하도록 하겠습니다. 자동 로그인을 체크하고 카카오 계정으로 로그인 버튼을 누르겠습니다. 로그인되면은 다음과 같이 메인 화면이 나온 것을 볼 수 있습니다. 뒤로 가기 버튼을 두 번 눌러서 앱을 종료한 뒤에 다시 한번 앱을 실행해서 자동 로그인이 되는지 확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자동 로그인 되어서 바로 메인 화면으로 나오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메인 화면을 보게 되면 좌측 상단에 측면 메뉴가 있습니다. 측면 메뉴 버튼을 누르도록 하겠습니다. 측면 메뉴에서는 회원 정보 및 수정, 회원 정보를 수정 및 탈퇴를 하고 로그아웃을 할 수 있습니다. 다음 지금 화면에서는 소셜 아이디로 로그인을 했기 때문에 회원 정보를 수정할 수 없습니다. 관리자 권한이 있는 계정으로 로그인, 로그인을 했을 경우 회원 관리를 할 수 있는 메뉴를 접근할 수 있습니다. 해당 기능은 모두 구현, 모두 구현이 되어 있습니다만 주요 기능이 아니기 때문에 이후 설명은 생략하도록 하겠습니다. 메인 화면 기능을 설명하기 위해서 로그아웃을 진행하고 다른 계정으로 로그인하도록 하겠습니다. 다른 계정으로 로그인을 시도하도록 하겠습니다. 메인 화면을 보게 되면 유통기한이 임박한 재료가 몇 개 있는지, 그리고 확인해야 될 재료가 몇 개가 있는지 각각 빨간색 배너와 노란색 배너로 표시, 노란색 배너로 표시됩니다. 두 배너를 각각 누르게 되면은 내 냉장고 재료를 볼 수 있는 메뉴로 넘어가게 됩니다. 내 냉장고 메뉴에서는 냉장고, 안, 냉장고 안에 있는 재료가 어떤 것이 있고 유통기한이 얼마나 남아있고 확인해야 될 재료가 있는지 어댑터를 통해서 갖고 온 정보를 통해서 어, 각각 빨간색, 노란색으로 확인할 수 있습니다. 또한 원하는 재료를 탭 레이아웃으로 빠르게 찾을 수 있는 필터링 기능을 구현했습니다. 기본적으로 유통기한 순으로 표시되고요. 종류별로 탭, 종류별 탭을 누르게 되면, 어, 또 다른 탭이 나와 종류별로 재료를 확인할 수 있습니다. 이름별 탭을 누르게 되면 이름 순으로 재료, 목, 재료 목록이 표시됩니다.
재료 하나를 눌러보도록 하겠습니다. 그 재료의 상세 정보와 iot를 찍, iot로 찍었을 때 사진이 표, 표시되게 됩니다. 여기서 잘못 저장되어 있는 정보가 있다면 수정을 해줄 수 있고 이미 소비한 재료인 경우 삭제를 할 수 있습니다. 이 부분은 iot 프로젝트에서 좀 더 자세하게 다룰 예정이므로 뒤로 가기 눌러 냉장고 메뉴로 돌아오겠습니다. 이번에는 아무 재료나 길게 눌러보도록 하겠습니다. 왼쪽에 체크박스가 나오게 되고 탭에 세 개의 메뉴가 나오게 됩니다. 재료를 여러 개 선택해서 삭제 버튼을 누르도록 하겠습니다. 알림이 뜨게 되고 확인을 누르게 되면 재료를 여러 개를 삭제를 할 수 있습니다. 다시 아무 재료를 길게 눌러보도록 하겠습니다. 이번에는 노란색으로 칠해져 있는 재료를 선택해서 확인 버튼을 누르도록 하겠습니다. 아까 노란색이었던 재료가 색깔이 바뀌었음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재료 정보가 확인되어서 내 냉장고에 있는 재료라는 것으로 확정됐음을 알 수 있습니다. 재료 배너 다음에는 공공데이터에서 레시피 에이피아이를 활용해서 오늘의 추천 요리가 표시됩니다. 일정 시간마다 레시피가 변경되며 레시피가, 레시피를 누르게 되면 해당 레시피의 상세 내용과 준비해야 될 재료, 조리 과정이 상세하게 나오게 됩니다. 이번에는 하단 메뉴바에서 레시피 메뉴를 접근하도록 하겠습니다. 레시피 메뉴에서는 레시피의 대표 이미지와 이름, 간단한 설명이 표시됩니다. 여기서 원하는 레시피를 찾아서 누르게 되면 아까와 동일하게 레시피의 상세 정보가 나오게 됩니다. S 버튼 눌러서 다시 레시피 메뉴로 돌아오도록 하겠습니다. 화면이 작은 스마트폰에서 스크롤해가면서 내가 원하는 레시피를 찾기란 쉽지 않습니다. 그래서 우측 상단에 검색 버튼 눌러서 검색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검색 버튼 누르게 되면 다음과 같이 검색창이 나오게 됩니다. Main activity 틀 안에서 fragment만 변하기 때문에 어디서든지 간편하게 검색 기능을 사용할 수 있습니다. 다음과 같이 계란을 검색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계란을 검색하면은 다음과 같이 내 냉장고에 있는 계란에 대한 정보와 계란을 활용한 레시피가 있는지 확인할 수 있습니다. 여기서도 재료의 정보 및 수정 삭제를 할 수 있고 레시피의 상세 정보 또한 열람할 수 있습니다. 메인 화면의 하단부에는 공지사항의 제목이 표시됩니다. 여기서 더보기 버튼을 누르면은 공지사항 게시판으로 이동됩니다.
공지사항 게시판으로 이동된 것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다시 메인 화면으로 돌아오겠습니다. 각, 각 공지사항의 제목을 누르게 되면 해당 공지사항의 내용을 바로 볼 수 있습니다. 어, 아무 공지사항이나 눌러서 내용을 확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다음과 같이 공지사항의 내용을 바로 확인할 수 있습니다. WebView를 이용해서 앱에서 바로 공지사항과 큐 앤 에이 게시판을 열람하고 글을 쓸 수 있습니다. 이 부분은 웹 프로젝트와 연계되어서 스마트 데이터로 업로드된 내용을 바로 볼 수 있고 글을 작성할 수 있습니다. 이 부분은 웹 프로젝트 발표를 통해서 자세하게 설명하도록, 설명하도록 하겠습니다. 이상 시연을 마치고 발표를 이어가도, 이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안드로이드 프로젝트를 진행하면서 구현하지, 못, 구현하지 못한 기능은 총 네 가지가 있습니다. 원래 iot와 연동해 냉장고 내부를 볼 수 있는 기능을 지원하려고 했습니다만 iot의 구현 방식이 변경되면서 카메라를 냉장고 안으로 넣을 수 없게 되자 기능을 폐기했습니다. 다른 계정이더라도 가족이라는 것이 확인되면 같은 냉장고 정보를 볼 수 있도록 구현하려고 했습니다만 우선순위에 밀려 구현하지 못했습니다. 재료를 선택하면 재료의 상세 정보와 동시에 재료가 산 냉장고에 어느 위치에 있는지 표시하려고 했습니다만 구현 방식의 변경으로 폐기되었습니다. 마지막으로 재료를 검색하면 주변 마트의 가격이 어떻게 형성되어 있는지 보여주는 조회 기능을 추가하려고 했, 추가하려고 했습니다만 에이피아이가 없고 정보를 찾기 어려워 폐기되었습니다. 이상 발표를 마치도록 하겠습니다.